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면서 부동산 시장에서도 금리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예금 금리가 낮아지면 상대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의 수익률이 높아 보이며 이곳으로 돈이 몰릴 수 있다는 점도 부동산 활성화의 이유가 될 수 있다. 이천팔 년 이후 기준금리 추이와 아파트값을 비교해보니 금리 조건 외에도 다른 변수가 강한 힘을 발휘했을 때는 매매가격 상승률과 금리의 연관성이 약한 것을 알 수 있었다. 기준금리가 사에서 오 퍼센트 넘나들던 이천팔 년에는 아파트값 상승률 역시 높았기 때문이다. 당시 이천육 년에는 수도권 아파트값 폭등 연 이십사 점 이사 퍼센트로 집값 상승률의 피크를 찍고 상승폭이 점차 둔화된 시점이었다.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크게 내려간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에는 집값 역시 내렸다. 강력한 부동산 대책이 시장에 적용되고 있을 때다. 강력한 대출 규제와 문턱이 높아진 분양시장으로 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더라도 금리 인하만으로 집값을 자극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 보인다. 투기 과열지구에 속하는 서울만 보더라도 대출 규제는 엘티브이와 디티아이가 각각 사십 퍼센트로 규제가 강한 편이며 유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은 사실상 어렵다. 허그의 분양가 통제로 분양시장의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금리 인하를 만나 더욱더 열기가 집중될 것으로 전망된다.